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오늘은 나뭇잎 대해서 할 건데요. 냄새도 맡아보고 느낌도 살살 밀어보고 그런 다음 냄새도 맡아볼 거예요. 재밌겠죠? 그러면 나뭇잎 대고 나무, 나뭇잎이 한 네 개 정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뭇잎 대해서 할 건데요. 자, 여러분 조금 있으면 시작됩니다. 자, 이 매직 큐브인데요. 이건 매직 큐브라도 하는데요. 뭐든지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든지 색깔별로 뿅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나뭇잎 대해서 알아볼게요. 나뭇잎이 나라 뚝딱! 우와, 나뭇잎이 많다. 한 네 개 정도 있는데요. 단풍잎이랑 그런 다음 아주 조, 아주 조그만 나뭇잎도 있어요. 조그만, 그쵸? 그쵸? 조그만 나뭇잎도 있고요. 이렇게 요만한 나뭇잎도 있어요. 그런 다음 대, 대왕 나뭇잎도 있어요. 대왕 나뭇잎도 있어요. 자, 그런 다음 나뭇잎 대해서 할 건데요. 자, 이제 느낌을 한번 밀어볼게요. 자, 단풍잎 나뭇잎처럼 이렇게 살살 밀어볼게요. 헉, 소리 들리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리 들리죠? 자, 단풍잎 나뭇잎 끝. 이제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느낌이 아주 좋죠? 이거 망가지지도 않아요. 안 가, 안 갈려져요. 색종이라는 건데 안 망가져요. 이것도 한번 느낌을 만져볼게요. 소리 들리죠? 자, 손으로도 한번 만져볼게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만, 만지는 거예요. 또 소리가 들리고 소리가 안 들려요, 이거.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